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컴활 이 급 필기 상시 기출문제 일 과목 백제 삼십일 번 문제부터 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다음 중 이진수, 다음과 같은 이진수를 팔진수로 변환한 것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참고로 이진수는 영일영일, 영과 일의 숫자만으로 표시가 된 것을 이진수라고 하고, 팔진수는 영부터 칠까지의 숫자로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진수라고 하는 것은 영부터 구까지 숫자를 이용해서 표시를 할 수 있다는 점. 자, 해설 보기를 통해서 이진수를 팔진수로 또는 이진수를 십육진수로 변환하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진수를 팔진수로 변환하는 내용입니다. 자, 팔진수는 오른쪽 세 자리씩 나누어서 팔사이일 코드를 이용합니다. 자, 여기에 일이 다섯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오른쪽에서부터 하나, 둘, 셋, 세 개의 숫자를 나눠서 끊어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팔사이일 코드인데, 자, 일이 네 개 있다고 볼 때 팔, 사, 이, 일 코드입니다. 그런데 현재는 팔진수의 경우에는 세 자리씩 끊기 때문에 사, 이, 일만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사의 자리, 이의 자리, 일의 자리 모두 일이죠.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모두 더하면 칠이 됩니다. 그래서 칠이 나옵니다. 여기는 다시 일, 이, 사입니다. 사 자리는 값이 없으니까 이 자리와 일 자리의 값만 연결을 해서 이 더하기 일은 삼이 된다는 거. 그래서 삼, 칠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본 문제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문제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진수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 자리씩 미리 나누어 놨습니다. 세 자리씩. 자, 그래서 일, 이, 사. 자, 그러면 사 자리에만 일이 있죠. 그래서 얘는 사가 되는 겁니다. 다시 세 자리씩 끊어서 일, 이, 사. 여기는 이 자리와 일 자리만 일입니다. 그래서 이와 이를 더하면 삼이 되는 거고, 다시 여기서 일, 이, 사. 여기는 이 자리에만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는 다시 일, 이, 사. 일의 자리에만 일이 있죠. 그래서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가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팔진수로 변환한 경우의 정답은 삼 번이 될 것 같고, 자, 팔진수는 오른쪽에서부터 세 자리씩 끊어서 일, 이, 사로 나누어 각 자릿수의 값을 더해주는 경우이다. 자, 그러면 십육 진수로 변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진수는 이진수 네 자리씩 끊어줍니다. 오른쪽에서부터 역시 네 자리씩 끊어서 표현을 한다는 점. 자, 아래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진수 오른쪽 네 자리부터 팔사이일 코드를 이용한다. 자, 그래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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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네 개를 이렇게 끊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개, 일, 이, 사, 팔, 팔, 사, 이, 일을 다 더했더니 십오가 나옵니다. 십오. 자, 아까 우리가 팔진수의 경우에는 영부터 칠까지, 십 진수의 경우에는 영부터 구까지 라고 있습니다. 그럼 십육 진수의 경우에는 영부터 구까지를 쓸 수 있고 십부터는 두 자리이니까 이 십을 A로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십을 A로, 십일을 B로, 십이를 C로, 십삼을 D로, 십사를 E로, 십오를 F로 사용을 합니다. 즉 십육 진수는 영부터 십오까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 십부터는 두 자리 수이기 때문에 두 자리 수를 직접 쓰지 않고 A부터 F까지 영문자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 자, 그렇다면 여기에 모두 다 더해서 십오가 되니까 십오는 F로 표현을 하고 여기에 한 자리가 남습니다. 한 자리가 일, 이, 사, 팔. 그래서 일의 자리 값이 일이기 때문에 그대로 일 F를 사용한다는 거. 자, 그러면 원래 문제에서 주어진 이진수, 여기 이진수 있습니다. 이 이진수를 십육 진수로 한번 변경을 해보면, 자, 오른쪽에서 네 자리씩 끊습니다. 네 자리씩 이렇게 끊고, 자, 일, 이, 사, 팔. 팔 자리와 사 자리만 각각 일이죠. 그래서 팔, 사를 더하면 십이가 됩니다. 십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이, 사, 팔. 일의 자리와 팔의 자리만 있기 때문에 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일, 이. 이의 자리만 일이기 때문에 이, 구, 십이가 됩니다. 이, 구, 십이. 자, 그런데 여기는 각각 한 자리이지만 여기는 두 자리이기 때문에 두 자리를 다 못 쓰기 때문에 십을 A로 보고 B, C, D, E, F로 각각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십, 십일, 십이, 십이이기 때문에 C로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점. 자, 그래서 팔 진수로 변환하는 경우에는 오른쪽에서부터 세 개씩 끊어서 표현을 하고 십육 진수의 경우에는 오른쪽에서부터 네 자리씩 끊어서 팔, 사, 일, 팔 진수의 경우에는 사, 이, 일을 쓰고 십육 진수의 경우에는 팔, 사, 일, 네 자리를 끊어서 표시를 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의 경우에는 팔 진수 오른쪽 세 자리씩 끊어서 풀이를 하면 삼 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점. 해당 문제는 신유형 문제이기 때문에 팔 진수와 십육 진수 각각 변환 방법을 정리해 주시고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이 번 디지털 데이터 신호를 변조하지 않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컴퓨터 내부에 있는 신호들은 디지털 신호입니다. 자, 그러면 다른 컴퓨터도 여기도 디지털이겠죠. 자, 디지털과 디지털 사이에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이 디지털 신호를 밖으로 꺼내줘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디지털 신호를 멀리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신호를 멀리 보내기 위해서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을 시켜줍니다. 자, 이 과정을 우리는 변조라고 합니다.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바꾸는 걸 변조. 자, 그럼 아날로그 신호를 쭉 타고 온 이 아날로그 신호가 다시 컴퓨터 내부로 들어오기 위해서 디지털 신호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이 과정을 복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변조와 복조가 합성된 걸 우리는 모뎀이라고 하죠. 모뎀. 자, 그래서 모뎀을 다른 말로 변복조 장치라고도 합니다. 자, 근데 디지털 신호를 변조하지 않고 아날로그 신호로 바꾸지 않고 직접 전송하는 방식으로 멀리 보내야 되기 때문에 아날로그로 변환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가까운 거리, 근거리에서는 굳이 변조하지 않고 직접 디지털 데이터를 바로 보내는 방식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이런 걸 baseband 전송 방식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Baseband 전송 방식, 디지털 신호를 변조하지 않고 원래 디지털 신호를 그대로 전송한다. 단 근거리 통신에 이용된다라는 점. 자, 단방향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보내는 방식으로 티비나 라디오, 티비의 방송, 라디오 방송 우리는 듣기만 해야 되겠죠. 자, 이십 년 칠월에 한번 출제가 되었고, 반이중 통신, 양방향 송수신이 가능하지만 동시에는 불가능하다. 무전기나 팩스 같은 형태가 되겠죠. 전 이중 통신은 동시에 양방향 전송이 가능하다. 전화기 십칠 년에 한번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roadband 전송이라는 게 있는데, 초고속 인터넷 통신, 우리 초고속 인터넷 주파수 분할 다중화 기법을 이용하여 하나의 전송 매체에 여러 개의 데이터 채널을 제공하는 형태로서 디지털 아날로그 신호를 변환하여 전송하는 게 broadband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라는 인터넷 있죠. 그런 것처럼 초고속 인터넷을 의미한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신유형 내용으로 정리를 좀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십이 번에는 삼 번이 정답이 되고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삼십삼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중 폴더의 속성창에서 수행할 수 있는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테스트용이라는 폴더가 하나 있습니다. 자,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폴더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속성 메뉴를 이용하는 겁니다. 또는 폴더를 선택하고 Alt Enter를 눌러도 동일한 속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폴더의 속성에서는 해당 폴더에 대한 읽기 전용 또는 숨김 등을 설정할 수 있고, 파일의 내용, 파일의 개수, 폴더의 개수, 만든 날짜 등을 확인할 수 있고, 공유 탭에서는 공유 여부와 암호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사용자 지정에 가면 이 폴더의 아이콘 모양도 변경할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러면 문제 보겠습니다. 속성창에서 수행할 수 있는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속성이란 해당 폴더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는 겁니다. 읽기 전용 또는 숨김 등을 설정할 수 있고, 자, 파일과 하위 폴더의 개수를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폴더를 다른 컴퓨터에서 네트워크를 통해 접근할 수 있도록 공유도 시킬 수 있다. 또 아이콘 모양도 변경할 수 있다. 다만 이번에 폴더 안에 있는 하위 폴더 중 특정 폴더를 삭제할 수 있다. 자, 하위 폴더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폴더 안에 들어가면 또 다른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를 삭제하려면 폴더를 선택을 하고 삭제 메뉴를 누르거나 delete를 눌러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즉, 속성을 통해서는 특정 폴더나 파일 등을 삭제할 수 없다는 거. 이 번이 틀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설 보기 한번 보시면 십팔 년, 십구 년에 한 번씩 출제가 되었던 문제입니다. 폴더 안에 하위 폴더 또는 파일을 삭제할 때는 속성이 아닌 해당 폴더를 선택하고 delete를 누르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 메뉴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 속성이라고 하는 건 폴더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용하거나 Alt Enter를 눌러서 나오는 창을 속성 창이라고 한다는 점. 자, 그래서 현재 삼십삼 번에는 이 번 정답으로 처리하고 다음 문제 삼십사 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사 번 기억 용량 단위가 가장 큰 것으로 옳은 것은 그렇습니다. 해설 보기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유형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 저장 용량입니다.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는 보통 우리가 천이라고 알고 있죠. 십의 삼승 천. 정확하게 표현하면 천이십사 바이트입니다. 자, 아무튼 대략 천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삼육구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킬로, 메가, 기가, 그 다음에 테라, 페타, 엑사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바다에 가면 날아다니는 새 있죠. 뭐가 있어요? 갈매기. 자, 근데 부산에 가면 갈매기라고 안 하고 킬매기라고 하나 봐요. 킬매기. 한 마리가 아니라 무리지어 다녀요. 뭐예요? 그래서 떼, 킬매기 떼가 되는 겁니다. 킬로, 메가, 기가, 테라, 킬매기 떼. 근데 바다에 날아다니는 갈매기가 모두, 킬매기가 모두 죽어서 피바다가 되는 겁니다. 피바다. 에바예요. <laughs> 자, 에바예요. 자, 이렇게 암기를 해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큰 단위는 에바예요가 현재로서는 사 번이 정답이 될 것 같고, 사 번이 없다면 삼 번 순으로 이렇게 차례대로 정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사 번에 신유형 문제로 분류되어 있고, 자, 정답은 사 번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데이터 분산 처리 기술을 이용하여 공공거래 장부 비트코인, 비트코인 가격이 끊임없이 올라가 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한 방을 노리는 이 비트코인 같은 거, 이런 가상 암호화폐가 탄생한 기반 기술이며 거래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불법적인 해킹을 막는 기술로 옳은 것은, 이런 거를 블록체인이라고 합니다. 이 번 블록체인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아래 해설 보기를 통해서 관련 내용들을 정리해 주시는데, 자, 블록체인 한번 보겠습니다. 공공거래장부로 불리며 데이터를 블록이라는 형태로 분산시켜 저장하고 각 블록을 체인으로 묶는 방식으로 임의의 수정이 불가능한 분산 컴퓨터 기반의 기술이다.
자, 신유형으로 일 급에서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자, 삼 번과 사 번은 한번 읽어보시고 핀테크도 다른 자격증 분야에서 종종 출제되고 있는 내용이니까 더 출제가 된다고 한다면 핀테크 정도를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이낸스, 금융과 테크놀로지, 기술의 합성된 준말로 기존의 아이티 기술을 금융, 뭐 은행이죠. 금융업에 도입하여 텔레뱅킹, 전화로 은행 업무를 보는 텔레뱅킹, 또 인터넷 뱅킹, 인터넷으로 인터넷 업무를 보는 인터넷 뱅킹 등의 전자금융이 도입되었다. 핀테크 관련 내용 함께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십오 번의 정답은 이 번 정리하고 다음 삼십육 번 살펴보겠습니다. 티씨피아이피는 인터넷의 기본적인 통신 프로토콜로서 인트라넷, 인트라넷이란 회사 내부에서, 엑스트라넷은 회사 내부뿐만 아니라 고객, 뭐 대리점 이런 것까지 포함하는 걸 엑스트라넷, 회사 바뀌게 되겠죠. 자, 이런 것과 같은 사설망에서도 사용된다. 다음 중 티씨피아이피 상위계층 프로토콜로 볼 수 없는 것은, 그런데 해설 보기를 통해서 티씨피아이피 관련 내용부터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에스아이 칠 계층 보겠습니다. 오에스아이 칠 계층은 가장 하위 일 계층인 물리부터 시작해서 물리, 데이터 링크, 네트워크, 전송, 세션, 표현, 응용 총 일곱 개의 계층으로 나눠집니다. 이걸 티씨피아이피 사 계층으로 분류하면 데이터 링크까지가 일 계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트워크 이 계층, 전송 삼 계층, 그리고 나머지 세션, 표현, 응용을 사 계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이 계층, 여기가 일 계층. 오에스아이 칠 계층을 티씨피아이피 사 계층으로 나누었을 때, 자, 근데 티씨피아이피 사 계층에 관련된 내용들은 아직까지 출제가 된 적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나누어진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물리가 일 계층, 가장 하위 계층이고, 응용이 가장 높은 상위 계층입니다. 자, 그래서 상위 계층 프로토콜로 볼 수 없는 것, 즉 응용 계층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응용 계층에는 대부분의 자, 에이치티티피, 에프티피, 에스엠티피 관련 프로토콜 밑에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관련 내용들이 이 응용 계층, 상위 계층에 해당되는 프로토콜입니다. 먼저 오에스아이 칠 계층 관련 내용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국제표준화 기구로서 네트워크 통신 접속부터 완료까지의 과정을 정의한 통신 규약이다. 십오 년, 이십 년에 출제되었던 내용이라는 거. 오에스아이 칠 계층. 자, 에이치티티피 웹문서, 우리가 인터넷 할 때 맨 앞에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이렇게 들어가죠. 웹문서 전송 프로토콜이다. 십육 년, 십구 년, 이십 년에 각각 출제가 되었던 내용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프티피 파일 전송 프로토콜, 서버에서 바로 실행은 불가능하다. 실행을 할 때는 반드시 다운로드를 한 후에 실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 십오 년, 십육 년, 십팔 년에 각각 출제가 됐습니다. 자, 우리가 파일을 내려받거나 업로드할 때 사용하는 에프티피 프로토콜입니다.
자, 그 다음에 Telnet 원격 접속 프로토콜. 팝쓰리는 메일 서버에서 메일을 가져오는 수신 프로토콜로 십칠 년에 한번 출제가 됐고, 에스엠티피 메일 서버로 메일을 보내는 거 발송입니다. 발송 관련 프로토콜. 마임은 텍스트 및 음성, 영상, 멀티미디어 메일의 표준이다라는 거 함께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의 경우에는 티씨피 아이피 상위 계층 프로토콜로 볼 수 없는 거, 메일을 발송하는 에스엠티피, 웹 문서를 전송하는 에이치티티피, 파일을 다운로드하거나 업로드하는 전송 프로토콜 에프티피가 있습니다. 에스엔에이는 관련 내용으로 실제 출제된 적은 없고 티씨피 아이피 프로토콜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내용으로 함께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십육 번에는 사 번 정리해 주시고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삼십칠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중 컴퓨터 보안을 위한 관련된 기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보안과 관련된 내용으로 해당하지 않는 거. 자, 인증, 뭐 비밀번호, 여기 암호화도 있지만 아이디 비밀번호, 또 홍채, 지문, 다양한 인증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화벽, 외부로부터의 불법적인 접근을 막는 시스템, 방화벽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관련 없는 내용은 브릿지가 될 것 같습니다. 브릿지는 다리라는 뜻이죠. 자, 브릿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같은 종류의 두 개의 근거리 통신망을 서로 연결해주는 네트워크 장비이다. 자, 앞서 우리가 우리나라 지도를 한번 보여드렸죠. 여기에 제주도가 있습니다. 제주도는 우리나라죠. 우리나라를 연결하는 다리이기 때문에 이런 건 브릿지입니다. 여기는 뭐가 있어요? 중국, 차이나가 있습니다. 차이나. 차이나는 우리나라가 아니죠. 그래서 이런 다리는 게이트웨이에 해당됩니다. 자, 서로 다른 네트워크, 서로 다른 나라죠. 서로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해주는 장비는 게이트웨이에 해당된다. 십육 년에 한번 출제가 되었던 내용들입니다. 자, 브릿지, 게이트웨이 함께 정리를 좀 해주시고 관련 없는 내용은 현재 삼십칠 번에 이 번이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칠 번 이 번 정리하고 삼십팔 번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공용 업무를 위한 컴퓨터에서 A 사용자와 B 사용자는 모두 계정이 등록된 상태이다. 이때 A 사용자가 공용 컴퓨터를 사용하는 도중에 잠시 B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전원을 종료한 후에 다시 재부팅을 한다. 전원을 종료하면 A 사용자는 나가게 되는 거죠. 지금 A 사용자가 사용하는 도중에 잠시 B 사용자가 사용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log off, log off 역시 A 사용자가 완전히 나가는 형태입니다. 시스템을 다시 시작한다. 이것도 A 사용자가 완전히 나가는 형태입니다. 사용자 전환, A 사용자에서 잠시 B 사용자로 전환을 하는 사용자 전환을 통해서 A 사용자가 잠시 멈추고 B 사용자가 이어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라는 점, 사용자 전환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거. 자, 관련 내용 함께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유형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삼십팔 번에 삼 번 정리해 주시고 삼십구 번 문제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삼십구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중 컴퓨터에 사용하는 운영체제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운영체제란 하드웨어를 운영하기 위한 필수적인 소프트웨어, 대표적으로 윈도우가 거기에 해당됩니다. 자, 운영체제라고 되어 있지만 저는 운영체제라고 하지 않고 운영처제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운영처제는 처리와 제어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처리, 제어. 자, 처리에는 언어 번역, 문제중심, 서비스 등이 있고, 이 제어에는 관리, 감시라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또 좋네. 앞서 우리 제가 이런 내용을 언급했던 것 같아요. 자, 졸지 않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관리하고 감시하는 그런 제어 프로그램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리에 옳지 않은 것, 제어에 옳지 않은 것 구분을 해 주셔야 되는데, 제어에는 감시나 관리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제어 프로그램에 해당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자, 운영체제라고 써 있지만 읽을 때는 운영처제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운영체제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거 계속해서 해설 보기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운영체제의 성능을 평가하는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먼저 이 네 가지 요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처리량, 스루풋, 시스템이 주어진 시간 내에 처리할 수 있는 일의 양. 어떤 사람은 한 시간에 열 개의 일을 처리하는데 어떤 사람은 한 시간에 이십 개의 일을 처리합니다. 누가 더 잘하는 거죠? 이십 개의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 더 잘하는 거겠죠. 즉, 주어진 시간 내에 처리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체크하는 처리량. 그 다음에 신뢰도. 이십 개를 했는데 다 틀려요. 그러면 안 되죠. 적게 하더라도 정확하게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주어진 문제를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도, 신뢰도를 따져봐야 되고, 사용 가능도, 시스템이 즉시 사용 가능한 정도. 자, 내가 컴퓨터를 사용하려고 하는데 고장나 있어요. 사용 가능도가 떨어지면 안 되겠죠. 언제라도 사용할 수 있게끔 사용 가능도가 높아야 된다. 처리양은 많을수록 좋고 대신 신뢰도도 높아야 되겠죠. 사용 가능도도 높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반환 시간, turnaround time, 응답 시간이라고도 합니다. 자, 팔 빼기 팔은 얼마예요? 영. 바로 나오죠. 네, 삼백육십오 곱하기 이백오십사는 음, 계산기 또 돌려봐야 돼요. 자, 응답 시간이 느려지죠. 자, 어떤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의 결과가 오기까지, 응답까지의 경과 시간으로 감소될수록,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죠. 감소되어야 좋은 것이다. 그래서 응답 시간, 반환 시간은 감소될수록 좋다. 이 세 가지는 높을수록 좋지만 반환 시간은 적을수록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반환 시간의 증가가 아니라 감소가 좋은 거고, 처리 능력, 스루풋이 증가할수록 좋고 신뢰도도 증가, 사용 가능도도 증가할수록 좋다. 따라서 삼십구 번 문제는 일 번이 틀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삼십구 번에 일 번 정리하고 사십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십 번 하드웨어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한다. 자, 수치가 작을수록 성능이 좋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해설 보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참고정리 에스에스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드디스크 에이치디디를 사용하죠. 이 에이치디디보다 더 성능이 뛰어나고 속도도 빠른 게 이 에스에스디입니다. 자, 에스에스디, 에이치디디 같은 하드입니다. 그러나 훨씬 더 좋은 게 에스에스디라는 겁니다. 자, 이 에스에스디 하드의 용량을 체크하는 단위는 킬로, 메가, 기가, 테라, 피바다, 에바 이런 것들이 있다고 그랬죠. 페타, 엑사 바이트들이 있습니다. 앞서 정리한 내용이니까 정리를 해주시고 킬메기 때 피바다 에바예요 라고 정리를 해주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뎀은 비피에스를 사용합니다. Bit per second, 초당 전송되는 비트수. 자, 킬로, 천 킬로죠. 메가, 기가, 그 다음에 뭐 테라, 페타 이런 등등이 있습니다. 자, 모뎀은 디지털 아날로그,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하는 변복조 장치에 해당된다는 거. 자, 씨피유 clock, 씨피유도 역시 헤르츠라는 속도 단위를 사용하는데 킬로 천, 메가, 기가, 테라, 페타, 엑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단위를 측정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런데 처리 속도는 밀리, 마이크로, 나노, 피코, 펨토, 아토 처리 속도가 있는데, 자, 보통 우리가 십의 삼 승, 이게 십의 삼 승이죠. 천, 십의 육 승, 십의 구 승, 십의 십이 승, 십오 승, 십팔 승 이렇게 따지는데 이 처리 속도는 마이너스 승으로 갑니다. 자, 십, 십의 마이너스 삼이면 천분의 일 초입니다. 천분의 일 초. 십의 육 승이면 백만 분의 일 초입니다. 자, 천분의 일 초가 빨라요? 백만 분의 일 초가 빨라요? 백만 분의 일 초가 빠르겠죠. 즉, 마이너스, 음수로 갈수록, 더 작은 수로 갈수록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겁니다. 십육 년, 십팔 년에 한 번씩 출제가 되었던 처리 속도 관련 문제. 처리 속도는 수치가 낮을수록 속도가 빠르다. 램은 처리 속도를 따지기 때문에 수치가 작을수록 성능이 좋은 것은 램의 접근 속도 일 번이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십 번 문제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